안녕하세요. 성서와 함께 세 번째 시간. 오늘은 창세기 에피소드 두 번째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눌 것입니다. 창세기 두 번째 에피소드는 처음 것과 연결해서 창세기에서 만날 수 있는 사건, 인물을 통해 그리스도교 신앙의 바탕을 형성하는 중요한 내용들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기억하시죠? 창세기 50장이 어떻게 두 부분으로 나눠져 있는지요. 11장까지는 원역사라 했고요. 12장부터는 족장사를 중심으로 한 기록된 역사라고 표현해 보았죠. 여러 가지 개괄적인 부분들은 지난 시간에 나눴고 오늘은 그 안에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어떤 인물을 만나고 그 인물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꼭 기억하면 좋을 부분들, 또 그 이야기와 사건들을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11장까지의 원역사는 우리들이 잘 알고 있는 서사들, 말하자면 내러티브죠. 내러티브들이 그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만날 수 있는 첫 번째 서사는 창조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지으셨다. 전 짓는다는 말이 더 좋습니다. 꽤나 정성껏 무엇인가 공을 들여서 만드는 것이 짓는 것이거든요. 집을 짓다, 밥을 짓다, 때로는 막 태어난 아이의 이름을 짓다. 짓는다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 나가는 의미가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지으셨죠. 창조 이야기 핵심이에요. 그 창조 이야기를 우리들이 볼 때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창조는요, 과학이 아니라 신앙이에요. 신앙이기 때문에 고백되어지는 거죠. 하나님이 세상을 지으셨습니다 라고 온전하게 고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고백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삶으로 그 존재의 의미들을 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그 창조신앙의 고백이 어떤 의미일까요? 처음은 내 것이 아니니 함부로 할 수 없는 세상이다 라고 하는 인정이에요. 여기에서 생태 환경적인 의미를 우리들이 알 수 있게 되죠. 또 한 가지는 그분의 것이니 그분의 뜻을 잘 헤아려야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참된 뜻으로 우리가 함께 살아갈 수 있다. 창조의 사건의 동반자로서, 곁에 함께 있는 증인으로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사명의 담지자로서 이 세상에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바르게 알 수 있는 것.
그리고 세 번째는 나 또한 그분이 지으셨으니 나의 삶의 주인이 되시는 그분의 뜻에 따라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정직한 고백이 창조신앙의 중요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나와 있는 이야기, 인간의 이야기들이 많이 있죠. 아담과 하와, 가인과 아벨, 그리고 노아와 바벨탑 이야기까지. 거기에서 우리들이 조금 볼 수 있는 것은 인간의 원초적 감정인 시기와 질투, 욕망과 분노, 개인의 감정뿐만 아니라 인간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갈등과 다툼, 화해와 용서까지 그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시간이 많이 지났지만 오늘날에도 우리에게 적용해 볼 수 있는 소중한 인간 공동체의 교훈들이 여기에 담겨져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예전에 드라마와 영화로 그 제목이 있었는데 가인의 후예들, 또 바벨이라고 하는 영화도 있었죠. 우리 인간에 대해서 잘 설명하고 있는 단어라 여겨지고 있습니다. 노아의 이야기도 담겨져 있습니다. 죄된 세상이 홍수로 멸망하고 그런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노아. 6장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노아의 이야기뿐만 아니라 창세기 첫 부분부터 성서 전반에 걸쳐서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될 하나의 단어가, 그 중요한 단어가 이 이야기로부터 나오고 있어요. 그 단어는 다름 아닌 의로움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다른 종교와 달리 그리스도교 신앙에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중에 우리 가운데 찾는 소중한 덕목과 가치, 그 중에 핵심이 바로 의로움이라고 하는 거예요. 노아는 의인이라. 성경에 있는 단어죠. 또 노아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마음에 들어 하셨던 많은 사람들이 하나같이 의로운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성경 읽어가는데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합당하게 여기시는 그 의로움이 무엇인가? 때로는 정의와 공의로 표현되는 이 단어를 성서의 사건들 속에서 찾아가고 우리 신앙의 삶 속에서 세워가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지되어집니다. 12장부터는 첫 번째 족장 아브라함을 시작으로 이삭, 야곱, 요셉에 이르는 4대 족장의 이야기들이 쭉 서술되어져 있습니다. 12장부터 시작되는 것 같지만 엄밀히 따지면 그 시작은 11장 27절 말씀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기 전에 그 데라를 먼저 부르셨거든요. 아버지.
허나 데라가 하란에서 그 가나안 팔레스타인으로 내려가지 않고 안전한 곳에 그냥 주저앉아요. 안주해버려요. 그러니 하나님께서는 다시 아브라함을 부르셨고 그 아버지에게 주었던 약속을 아들인 아브라함을 통해서 새롭게 시작하고 아브라함의 그의 순종을 통하여서 가나안 팔레스타인에 내려가 새로운 약속의 정착지를 만든 이야기, 그게 11장 마지막 부분에 있어요. 그것을 통하여서 안주인가 정주인가, 안전한 곳에 거주하는 것이 중요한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라 하시는 그 바른 곳에 거주하는 것이 중요한가 하는 것도 볼 수가 있고요. 또 한 가지 아브라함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들이 볼 수 있는 중요한 단어가 떠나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 떠나라. 그 길은 내가 보여주겠다. 그래서 모든 신앙의 출발은 떠남에서부터 시작된다고 하는 것도 우리가 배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브라함 이야기를 통해서 또 성경 그 후에도 계속 이어지고 있지만 성경이 기록되어지고 있는 특징 하나가 있어요. 그것은 좋은 사람을 이야기하지만 부끄럽고 추한 이야기를 숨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성서가 가지고 있는 하나의 특징, 한 사람을 결코 영웅화시키는 것을 배제하는 것. 이게 중요한 거예요. 성경은 영웅 이야기가 아니죠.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모세, 다윗, 사사들, 수많은 성서의 사람들이 있지만 결코 영웅시하는 것이 성서의 목적이 아니라 그들의 민낯을 그대로 보여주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쓰셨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해나가셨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나라는 그들을 통해서 또 세워지는 놀라운 일들이 있었다 하는 것들을 보여주고 계시는 거죠. 베드로를 보아도 그렇고요. 삭개오를 보아도 그렇고요. 성경 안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썩 괜찮은 사람들처럼 보이지만 그저 되어진 것이 아니라 보잘것없었던 모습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안에서 조율되고 조성되어진 그 모습이 되어졌고, 또 그 이야기는 우리도 또한 이런 모습이지만 이 모습 이대로 보잘것없는 모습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쓰임새 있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다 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 위로도 되고 또 용기도 얻을 수 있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만들어져 가는 사람, 그게 바로 희망이 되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가정을 세워가는 데 도움이 되는 이야기들도 창세기에는 곳곳에 담겨져 있어요. 아브라함 이야기에 보면 애굽에 가서 아내 사라를 아내가 아니라 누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자기의 생명을 유지하고 싶어서 그렇겠죠. 참 비겁한 모습이기도 한데 뒤에 보니까요, 그 아들 이삭도 똑같은 실수를 해요. 여기서 배울 점 하나는 아버지와 아들의 실수가 반복된다는 거예요. 유전은 얼굴과 모습만 닮게 하는 게 아니라 그 성격, 그 품성, 삶의 태도와 자세까지도 닮게 한다. 그래서 신앙의 바른 가정으로 우리의 삶의 가정을 세워가는 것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자녀를 잘 키우고 싶으면 부모가 잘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일반적인 교훈도 얻게 됩니다. 또 가정에 필요한 이야기 하나는 에서와 야곱의 이야기도 우리가 보면서 알게 되는데, 이삭과 리브가가 지독한 편애를 해요. 아버지는 에서를, 엄마는 야곱을. 그 편애로 인해서 형제간의 갈등이 생겼고 못 말리는 관계까지 그게 만들어지게 되죠. 요셉이 형제들에게 의해서 팔려간 이야기, 그 자녀대까지도 이어질 수밖에 없는 것은 꼭 그렇다고 볼 수는 없겠지만 편애를 받은 야곱이 또 다른 편애로 요셉을 어렵게 만들게 된 일이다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성경을 자세히 읽어야 하는 부분들도 창세기에는 있는데요. 그대로 보면 잘 나타나지 않는데 성경 연대를 계산해 보면 요셉의 어린 시절에 할아버지 이삭이 함께 살아 계셨어요. 그리고 성서적 상상력을 가지고 유추해 보면 이삭의 무릎 위에서 사랑받던 요셉이 자라났고, 이삭이 요셉에게 어떤 이야기 들려줬겠어요? 자신이 청소년기에 아버지가 그 제사 드리러 갈 때 자기를 제물로 삼았던 이야기, 그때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그것을 막아주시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셨던 이야기, 그거를 그 요셉에게 해주지 않았을까요? 그러고 보면 요셉이 그 어려운 시간들, 종살이와 감옥에서 버텨낼 수 있었던 신앙의 힘 중에 한 부분에 이삭이 들려준 신앙의 경험도 무시할 수 없었을 것이다 라는 생각도 하게 되는 거예요. 신앙의 대물림, 바른 신앙의 대화가 가정에 있어야 될 필요성을 보여주는 일이기도 하죠. 이제 창세기 마지막 부분 이야기를 하고 오늘 에피소드 두 번째를 맺어야 될 것 같아요. 애굽에서 총리가 되어 나타나 요셉.
요셉은 그 가족을 애굽으로 이주하게 되죠. 한 70여 명 정도가 이주하게 되는데 그때 애굽으로 가는 것이 옳은가 옳지 않은가 그 주저하고 있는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하신 말씀이 있어요. 그 말씀이 두려워하지 말고 내려가라. 그러면 거기서 큰 민족을 이루어 다시 돌아오게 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해 주세요. 그리고 그 약속이 이루어지기까지 400여 년이 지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400여 년 후에 이어지는 이야기가 바로 출애굽기가 되어지고요. 여러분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창세기 읽는데 도움이 되셨는지요? 좀 더 넓고 깊은 시야로 창세기를 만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앞으로 계속 요한계시록까지 한 책 한 책 여러분과 함께 나누면서 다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중요한 핵심들을 나누면서 성경을 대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 출애굽기에서 여러분을 다시 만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의신 목사였습니다. 주의 은혜와 평강과 사랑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